올여름 한국 극장가를 열기로 몰아넣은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의 주연 배우 이병헌과 정우성 씨가 토론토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토론토 다운타운은 이들을 만나기 위해 출동한 팬들의 열기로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이시영 기자입니다.
토론토 국제영화제 갈라 프리젠테이션에 초청된 영화 놈놈놈의 주연 배우들이 로이 톰슨홀에 도착하자 주변은 온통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수백 명의 팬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이들을 반겼고 배우들은 뜻밖의 환대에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이렇게 또 캐나다에서 많은 분들에게 영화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행복하고 정말 토론토라는 곳에 사실 처음 왔는데 이렇게 융성한 대접을 받을 줄 몰랐어요. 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예, 너무 감사하고요. 토론토에 이렇게 한국 교민들이 많은지 몰랐어요. 근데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영화를 같이 나눌 수 있게 돼서 행복합니다.
김치 웨스턴으로 북미 지역에서 더욱 유명해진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은 서부 영화와 한국 영화를 접목시킨 최초의 한국형 웨스턴 영화로 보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 영화가 여러분들 재밌는 영화니까요. 재밌게 보시면은.
한편 이날 로이 톰슨홀 주변은 영화 상영 시작 3시간 전부터 피곤함도 잊은 채 배우들의 모습을 보기 위해 기다리는 수백 명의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토론토 현지 방송국들도 이병헌 씨와 정우성 씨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모국 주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병헌 씨가 현재 헐리우드 진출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져 더욱 가까이서 배우 이병헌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ALLTV 뉴스 이시영입니다.